오늘 예레미야 31장 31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말씀입니다. 우리 박 집사님이 이제 예배를 새롭게 <laughs> 나오게 되시니까 감회가 새롭겠어요. 이게 그 요단강 건너서 이렇게 쭉 올라가시다가 <laughs> 다시 돌아오게 되셨는데, 참 한편으로는 안타까웠고, 참 한편으로는 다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돼서 참 감사하고, 이런 거지 노래 같은 걸 이렇게 들어보면 참 마음에 와닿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 번씩 다 죽어보다가 <laughs> 살아나면 이 생활이 좀 달라지지 않겠나, 좀 생각하는 것도 좀 달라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성경에 사실 교회 오면 죽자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다 살자고 하니까, 그러니까 교회 와서 다 죽자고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다 죽자고 하면 그게 이제 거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부자였던 사람이 자, 거지가 돼봐야 그래 아버지 품 안에 들어가고 싶고 또 아버지를 만나고 싶고 돌아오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너무 심령이 부유하고 자기의 옷을 너무 치장을 많이 해서 하나님은 우리 보고 애굽에 있었던 그 옷을 벗고 광야로 나와서 네 옷을 좀 벗어라 해서 벗겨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교회고요. 우리의 가진 것들을 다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천국 생활 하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천국 생활 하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천국을 살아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천국이 먼저 오지 않으면 사실 우리가 어떤 것을 갖다 줘도 행복이라는 게 없습니다. 마음의 천국이 와야 되거든요. 그 마음의 천국이 오려면 내가 죽어버려야 됩니다. 죽어버려야 이게 마음의 천국이 오죠. 그러니까 성경은 참 오묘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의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서 마음이 진짜야. 너 마음이 진짜야. 그래서 마음을 갈아엎어야 돼. 그 마음의 땅이 복잡해. 그러니까 그거를 갈아엎어서 좋은 땅을 만들어야 돼. 거기에 하나님 말씀이 심어지면 너는 천국이 너희 것이 될 거야. 이제 이런 이제 말씀이거든요. 성경의 말씀. 그래서 거지 노래를 우리가 자꾸 이렇게 하는 것은 거지 노래가 사실 성경 말씀의 핵심이에요. 우리 마음에 확 와닿는 사람은 그걸 경험해 본 사람이고, 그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마음에 확 와닿지 않죠. 근데 이걸 경험해 보면 아, 참 놀라운 이야기구나, 놀라운 노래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예레미야 31장 31절 말씀을 얘기했는데, 여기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돼 있어요. 보라, 날이 이르리니 라고 돼 있어요. 우리 박 집사님이 오늘 날이 이르렀다. <laughs> 똑같은 거예요. 자, 죽음의 문턱에 가서 죽어가다가, 이게 뭐 실제로 죽었었는지 모르겠어요. 누가 불렀다니까. 누가 <laughs> 불러서 가다가 다시 돌아오게 됐어요. 다시 돌아오게 되니까 죽음의 문턱에서 다시 돌아오게 된 거죠. 그 날이 뭐예요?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날이냐면 새 날이에요. 나에게 주어진 새 날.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봐야 진짜 새 날을 경험하는 거거든요. 저도 그런 걸 경험해봤어요. 그러니까 진짜 회개라는 게 뭐냐면 죽음의 문턱에 가서 주님과 내가 죽음으로 맞짱을 뜨는 겁니다. 그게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부활이라고 하는 새 날이 우리에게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라, 날이 이른다는 거예요. 날이 이른다. 그러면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새라고 하는 게, 이게 새 언약이라고 할 때 그 새라고 하는 말이요, 하다쉬라는 단어인데 이게 새로운, 다시 세우다, 중수하다, 새 것이 되다라는 말입니다. 이게요, 하다쉬, 그러니까 새로운 언약이에요. 다시 너하고 약속하겠다는 말입니다. 다시 너하고 약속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거니까 옛날 것이 없어졌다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새로운 거라고 해서 옛날 걸 우리가 무시한다는 게 아니고 다시 새롭게 만들어주겠다는 거거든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죠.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 때 그 지나갔으니 라는 말이 없어졌다는 말이에요. 이것을 새롭게 다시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새롭게 다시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그게 없어졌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지나갔다는 말이 없어졌다는 말이 아니에요. 있는데 그게 새로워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그 전 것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이 구원받으면 예전에 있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예전에 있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달라졌네. 당신 참 달라졌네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습이죠. 그 사람은 그대로 있잖아요. 그 사람은 그대로 있는데 새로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중수하다, 다시 세우다, 새 것이 되다 라는 말 할 때 이게 하다시, 새 할 때 새, 그리고 새 언약이라고 그랬잖아요. 언약을. 그 언약이라는 말은 말씀이거든요. 말씀이 언약인데 쉽게 얘기해서 말씀이 언약인데요.
이 언약이라는 단어가 베리트라는 단어예요. 이 베리트라는 단어요, 자르다, 계약, 동맹이라는 단어입니다. 자른다는 말이에요. 자른다는 말은 뭔가 하나였었는데 이거를 가운데 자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요걸 언약이라 그러거든요. 이게 베리트라 그래요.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바라에서 나온 거예요. 바라라는 말이 선택하다라는 말이 있고요, 깨끗하게 한다는 말이 있어요. 먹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깨끗하게 한다, 선택한다, 이런 말인데요. 요거를 나눈다. 그래서 요거를 선택, 새로운 선택을 위해서 나누는 겁니다. 요거를 자른다. 그 언약, 요건데 요게 새로운 언약이라 그랬잖아요. 옛날 언약이 아니고 새로운 언약. 그러니까 새로운 말씀이 온다는 얘기예요. 새로운 말씀이. 그러니까 우리를 잘라서 그것을 언약을, 약속을 맺는데 새로운 언약인 거예요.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어요. 결혼했는데 맨날 싸워요. 이 집안이에요. 맨날 싸워. 근데 둘 다 이제 약속을 다시 했어요. 그리고 둘이 사랑을 나누기로 했어요. 사랑을 나누기로 하고 다시 이제 어느 정도 약속을 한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계속 이제 다시 지키기 시작했어요. 그 사랑을. 그러다가 보니까 둘이 진짜 사랑이 나온 거예요. 진짜 사랑이 막 생긴 거예요, 다시. 그래서 옛날 그 전에 있었던 처음에 사랑해서 결혼했을 때보다 훨씬 더 강력한 사랑이 나이가 먹으면서 점점 더 큰 사랑이 느껴지는 거예요, 서로가. 이런 새로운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싸우다가 사람이 새롭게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다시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가 여자한테 다시 무릎을 꿇고, 무릎을 두 무릎을 이렇게 꿇는다는 게 아니라 한쪽 무릎을 딱 꿇면서 약속하는 거 있잖아요. 왜 결혼 이렇게 프로포즈 하는 걸 다시 하고 그러더라 말이에요. 그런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부인과 남편이 똑같은 사람이에요. 옛날에 결혼할 때도 똑같은 사람인데 맨날 싸우던 그런 남편과 아내예요. 근데 한쪽 사람이 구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쪽 사람하고 사랑으로 약속을 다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포즈를 나중에 다시 해서 진짜 사랑을 나누면서 평생을 살자라고 할 때 그때 새로운 언약이 되는 거죠. 새 약속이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바뀐 게 아니에요. 사람은 둘이 뭐 다른 사람을 둘이 따로 따로 만난 게 아닙니다. 원래 그 사람인데 새롭게 약속을 한 거란 말이에요. 자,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다른 사람이 아니라고요. 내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고. 하나님하고 약속한 사람이라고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주님의 은혜를 받았어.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가 다시 언약을 맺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다시 언약을 맺는, 내가 하나님, 이제 내가 예전에 이렇게 살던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내가 주를 위해서 정말 사랑하는 모습으로 내가 살겠습니다 하는 그 언약을 맺는 새로운 언약을 말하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